두 번째 세션 시작하겠습니다. 오픈소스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한 관리 체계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KossWise에 대해서 소개드리는 시간입니다. 먼저 관리 포털은 누구에게 필요하며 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픈소스 거버넌스에 대한 이해를 좀 돕고자 먼저 간략하게 소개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소스 거버넌스라는 키워드와 또 오픈소스 컴플라이언스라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두 개를 좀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개념적으로 좀 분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거버넌스와 관련된 키워드 자체가 매우 개념적인 용어다 보니까 경험하신 분들마다 저마다 해석이 좀 다르신 것 같긴 해요. 저는 이 오픈소스 거버넌스를 이렇게 해석해 봤습니다. 오픈소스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한 총체적인 관리체계 프레임워크다라고 정의를 했고요. 거버넌스라는 무거운 키워드보다는 관리체계라는 용어가 좀 더 쉽게 와 닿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거버넌스와 관련된 국제 표준 규약도 있는데 이거는 뒤편에서 어, 이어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런 관리체계 내에 compliance 활동들을 하게 되는 건데 오픈소스 라이선스 준수 사항을 식별하고 잘 지켜나가기 위한 활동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오픈소스에 대한 사용률이 많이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공급망에 대한 이슈도 함께 증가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 compliance 활동 내에서 라이센스만 중요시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보안 보증과 관련된 부분들도 함께 중요하게 다뤄져야 한다는 내용들입니다. 리눅스 파운데이션에 가시게 되면은 OpenChain이라는 프로젝트를 보시게 될 텐데요. 이 OpenChain이라는 프로젝트 내에서 이제 국제 표준 규격 두 가지가 만들어집니다. 예, compliance 보장을 위한 국제 표준 규격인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오이삼공과 보안 보증과 관련된 일팔구칠사가 그 내용인데요. 오이삼공 같은 경우에는 라이센스 중심으로 좀 규격을 정의하고 있고 일팔구칠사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보안 보증과 관련된 내용들로 규격을 정의했어요. 오이삼공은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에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가 됐던 내용이고 일팔구칠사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는 하지 않았지만 곧 출시 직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OpenChain subgroup으로서 OpenChain 케이더블유지가 존재를 하는데 Korea Workgroup이라고 하거든요. 뭐 특정 기관하고 몇몇 대기업분들 그리고 어, 서비스 platformer 분들, 그래서 이렇게 OSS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에, 정기적인 모임을 하시면서 오픈소스 거버넌스에 대한 말씀들을 나누시고 어, 새로운 자료 같은 것들도 이제 공유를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어, 들어가시면 그런 자료 같은 것들을 좀 볼 수 있고요. 더욱이 이제 국제 표준 규격 자체가 이제 외국에서 나온 거다 보니까 해설에 대한 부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이삼공과 일팔구칠사에 대한 내용들을 잘 해설해서 거버넌스에서 어떻게 적용할 건지에 대한 가이드까지 친절히 잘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표준 규격을 잠깐 보시면 오이삼공이나 일팔구칠사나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뭐 오이삼공 같은 경우에는 라이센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라이센스라는 키워드를 보안 보증으로 바꾸게 되면 일팔구칠사가 되는 거거든요. 거의 유사합니다. 내용 자체는 크게 어려운 건 없으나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해설에 대한 부분들을 좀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데, 그 내용을 오픈체인 케이더블유지 사이트에 가시게 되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항목 하나하나에 대해서 풀이를 잘 해놔 주셨어요. 어, 도움이 되실 걸로 어, 생각됩니다. 자, 결국 오픈소스 거버넌스에 대한 핵심 구성 요소는 이 다섯 가지인데, 조직을 구성하고 정책 만들어서 어, 절차에 대한 부분 진행하고, 또 시스템에 필요한 도구 같은 것들을 점검하고 이제 그런 관련된 내용 같은 것들을 또 이제 교육을 하는 부분이 되겠는데, 이 다섯 가지 핵심 구성 요소는 프로젝트 관리 방법론이나 뭐 아이에스피, 정보보호 전략 같은 것들을 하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내용 같지 않습니까? 카테고리가. 어, 오픈소스 거버넌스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이제 이런 구성 요소를 가지게 되는데, 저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담당자라고 봅니다. 보통 조직 구성하게 되면 뭐 팀이나 부서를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예, 거버넌스를 처음 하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명 내지 두 명 이렇게 배정이 돼서 진행하시거든요. 거의 이런 내용들을 혼자 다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담당자분의 이제 역량이 굉장히 아, 중요하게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차 강조드립니다. 별표 다섯 개짜리죠. 네, 그 총괄 담당하시는 분에 대한 역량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거버넌스 쪽에서 말하고 있는 역할자들에 대한 구분이에요. 근데 이제 이 중에서 또 중요한 게 오픈소스 라이선스에 대한 법률적인 해석이 가능한 파트가 필요해요. 뭐 큰 기업 같은 경우에는 법무 담당하시는 분이 내부에 계시긴 한데, 또 오픈소스에 대한 또 전문화된 또 변호를 할 수 있는 분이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외부에 또 법무법인을 이용해서 채널을 또 확보해 두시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간혹 이제 기업분들하고 미팅을 하다 보면은 이런 질문을 하세요. 그럼 거버넌스를 하기 위해서 국제표준 규격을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뭐 오픈소스라는 사상 자체가 뭐 특별하게 차별을 둔다거나 뭐 강조한다거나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국제표준 규격 또한 필수 사항으로 강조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제 compliance 쪽하고 보안 보증을 위한 최소한의 규격을 이제 만들어낸 그 유일한 국제 표준 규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규격을 잘 준수하고 유지해 간다면 거버넌스 관리 체계가 잘 되어 있는 기업으로 대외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인정을 받는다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 리눅스 파운데이션 OpenChain 쪽에 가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그 오이삼공에 대한 인증을 받은 기업들에 대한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어요. 예, 보시게 되면 에트리도 있죠. 그 다음에 현대그룹차, 현대그룹 자동차 쪽에 마크도 보이고요. 뭐 카카오, 그리고 라인, 그 다음에 뭐 엘지전자, 뭐 삼성도 있고 에스케이텔레콤도 있죠. 그 다음에 일팔구칠사 같은 경우에는 보안 보증인데 아직 공식적인 발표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엘지전자가 해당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규격을 준수해서 인증을 받은 바 있고요. 어, 이렇게 대외적으로 인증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유럽의 이제 특정 자동차 제조사 같은 경우에는 고급사한테 이런 오이삼공 준수를 요구하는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타 산업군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고요. 특히 이제 글로벌 공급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들을 좀 유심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또 같이 이제 고려돼야 될 것이 에스밤. 국내에서도 엑스밤에 관련된 표준 같은 것들을 제정하려고 하시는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모니터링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으로 이제 그러면 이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선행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고 또 질문을 주시는데, 저는 일단 국제 표준 규격이 잘 되어 있고 또 인증받은 기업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뭐 관련한 자료 같은 것들을 충분히, 어, 참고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준수사항을 일단은 다 한꺼번에 동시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뭐 동시에 진행하는 것도 불가능하지만, 그래서 충분한 시간과 지원을 일단은 받으셔서 단계적으로 그리고 점진적으로 추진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책임자에 대한 배정이고요. 이 책임자분은 가급적 기업 C레벨까지 직접 보고가 가능한 자라면 베스트입니다. 간혹 정책이나 절차를 먼저 만들고 나서, 어, 점검하는 도구라든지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낫지 않느냐라고 하시는데, 이 오픈소스 쪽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오픈소스가 까면 깔수록 진짜 양파 껍질 것처럼 계속 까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내부에 어떤 오픈소스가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판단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외부에 배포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대상으로 해서 라이센스와 보안 취약점에 대한 위험 정도를 판단하신 후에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정책 기준 세우고 절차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제 참고 정보들인데요. 저도 오픈소스에 대한 이제 개념이 서지 않았을 때 참고했던 사이트들입니다. 어, 제가 뭐 홍보를 하는 것 같긴 한데 오픈체인 케이더블유지 사이트는 꼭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여기서 말하는 국제 표준 규격을 따라서 인증 마크를 획득했던 기업 중에 이런 거버넌스 현황과 가이드를 오픈한 기업들 자, 자료예요. 저도 이런 내용들을 좀 많이 참고했었고요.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관련해서 이제 공개된 가이드도 있어요. 뭐 이천이십일 년도에 거버넌스 관련된 가이드 발간서가 있고, 어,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제 표준 규격과 관련해서 함께 설명이 되어지고 있고요.
어, 그런 국제 표준 규격이 나오기 이전부터 이제 이런 거버넌스 프레임워크와 적용 가이드에서 나온 게 있죠. 이천십오 년도 자료인데 이 둘 간의 자료를 좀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금융 분야에서도 이제 활용되는 안내서가 있는데 뭐 오픈소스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하고 이제 관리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리고 공공사업 발주처 입장에서의 가이드도 있고요. 또 알앤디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에서도 이제 어떤 사례 같은 것들을 연구한 자료를 수집, 어, 제공을 하고 있는데, 해외 사례하고 그 다음에 국내에 있는 전문가분들한테 심층 인터뷰를 했던 자료 같은 것들을 모은 자료입니다. 다음으로는 라이센스와 관련된 이제 공개 가이드고요. 어, 해당 내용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배포가 됐는데, 뭐 라이센스에 대한, 라이선스에 대한, 어, 기본적인 지식과 그리고 사례 같은 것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전문 교육도 있습니다. 오픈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종합정보 시스템이라고 해서, 어, 실제 그 오픈소스에 대한 전문화된 음, 법무법인 쪽에서 오셔갖고 전문가분들이 이제 사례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시고 라이센스에 대한 교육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업체에서도 오셔갖고 뭐 기업에서 거버넌스나 compliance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사례 발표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예, 도움이 되는 교육인 것 같습니다. 선착순으로 삼십 명까지 되는 것 같거든요. 한번 좀 시간 되시는 분들은 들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에스밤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에 티티에이에서 어, 제정한 문서예요. 어, 에스밤 하게 되면 국제표준규격인 에스피디엑스와 사이클론 디엑스가 대표적인데, 어, 해당 내용에서 열다섯 가지 정도를 다시 뽑아내서, 예, 표준으로 정의를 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또 담당자분께 제가 또 궁금해서 문의를 드렸죠. 열다섯 가지 표준 속성을 정의하셨는데 그럼 뭐 에스피디엑스나 사이클론 디엑스와 같은 어떤 포맷이 존재하느냐 라고 여쭤봤더만 그런 포맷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어, 기존 규격에는 관계없고 미국, 미국 엔티아이에서 발표한 데이터 필드가 에스밤 관리에 충분하지 않아서 별도로 제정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 정말 중요한 내용은 이거 같아요. 고객이 요구한 보안 요구사항이 추가되면, 아, 속성의 개수는 더 추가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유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거버넌스와 관리 포털의 관계성입니다. 뭐 조직, 정책, 절차, 도구에 대한 설명인데 포털에서는 기본적으로 인사정보 시스템하고 연동을 시켜요. 그 다음에 이제 해당 포털을 이용하기 위한 사용자들에 대해서 역할과 권한에 대한 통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책 기준을 위반한 component라든지 보안 취약점이나 라이센스에서 위험이 발견된 component 같은 것들을 이제 Black Duck과 연동해서 이제 함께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에스디엘씨 통제 관점에서 보게 되면 오픈소스를 함부로 그냥 퍼블릭망에서 받는 것이 아니라 사용 계획부터 승인받고 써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점검을 다 하고 조치한 후에 에스밤에 대한 승인, 또 운영 배포에 대한 승인, 이런 절차에 대해서 진행한다라는 부분들이고, repository를 운영하시게 되면 또 반입 승인에 대한 부분들도 통제하겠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어, 도구 쪽에서는 이제 Black Duck이 자동 식별을 해주죠. 그다음에 의존성에 대한 분석 같은 거 해주고, 또 씨아이씨디 환경과 연동, repository와의 연동, 운영 자산과의 연동 이런 거 해서 스캔된 데이터를 이제 포탈에서도 함께 볼 수 있고요. 에스밤이나 고지문 생성에 대한 부분들도 함께 조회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이 관리 포털은 그럼 누구에게 필요한 것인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주요 업무 활용에 따라서 케이스가 두 가지로 좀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먼저 보실 부분은 Black Duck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부분이거든요. 보통 이제 보안 취약점과 라이센스 점검 위주로 보시는 케이스가 될 텐데, 이미 Black Duck을 활용하고 계신 기업분들이라면 list up 되어 있는 내용들을 좀 보시면서 충분히 Black Duck이 활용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예, 소스하고 binary에 대한 점검 진행하고 계실 것 같고, 또 운영 자산에 대해서 특정 디렉토리에 대해서 또 스캔도 할 수 있거든요. Synopsys Detector 모듈을 심어놓고 스캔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또 자동화 연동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씨아이씨디 환경이 있으신 고객분들은 Jenkins나 뭐 Git, Bamboo 등과 연동을 해서 사용 가능하시고, repository에 대한 부분도 또 이용 가능하시고요. 에스밤에 대한 관리와 그 다음에 보고서 생성에 대한 부분들도 진행하시게 될 것이고, 또 소프트웨어 공급사한테 이제 에스피디엑스나 Cyclone디엑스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수급을 하셔서 Black Duck에 import를 할 수 있거든요. import를 해 두시게 되면은 이제 아, 수급받는 전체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또 공급받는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이제 보안 취약점이나 라이센스에 대한 현황 점검이 지속적으로 되겠죠. 또 옵션 사항이긴 한데 Black Duck alert 서버를 구성을 해서 새롭게 이제 어, 발견되는 취약점이라든지 또는 정책 위반 사례 이런 것들이 조기 알림 같은 것들을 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엘답이나 SAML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해서 에스에스오 연동도 가능한 부분이고요. 어, 케이스 원의 모든 활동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이제 어, 케이스 투인데, 에, KossWise하고 Black Duck을 이제 같이 이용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어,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픈소스에 대한 사용 계획부터 반입 승인, 배포에 이르는 전 과정을 management 하고자 할 때 이렇게 포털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어, 물론 이제 사용 계획부터 해서 운영 배포에 이르는 전체 승인 관리에 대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가는 것뿐만 아니라 legacy 시스템에 대한 연동과 customizing 요건이 있을 때 해당 내용들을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KossWise 포털을 이제 사용하시게 됩니다. 관리 포털을 그러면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거버넌스와 관련된 가장 이상적인 아키텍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보시게 되면 중앙에 Black Duck 서버가 있고요. 왼편에 관리 포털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조기 알림을 해주는 이제 Black Duck alert 서버가 존재를 하고요. 디엠지 구간에는 이제 승인 전 repository와 그 다음에 내부망에는 승인 후 repository를 구성을 하게 됩니다.
Black Duck은 기본적으로 디엠지 구간에 있는 proxy 서버를 통해서 knowledge base하고 통신을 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망분리 요건 같은 것들이 있을 경우에는 해결이 되겠죠. 또한 전달되는 값 같은 거를 보게 되면 hash 값에 대한 부분들만 가지고 통신을 하기 때문에 보안상 전혀 문제가 없는 부분이고요. 기업에 있는 씨아이씨디 환경과 연동해서 직접 Black Duck하고 스캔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할 수도 있지만 관리 포털을 이용을 해서 바로 이제 소스 코드에 대한 스캔을 진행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관리 절차에 대한 부분들을 요청이 이제 있을 때 이제 이메일과 메신저와 관련된 부분들과 연동을 해서 이제 담당자분한테 이렇게 전달해주는 부분이 되겠고요. Alert 서버도 보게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메일과 Jira나 Slack, Teams와 연동을 해서 어, 검토자한테 조기 알림을 해주는 부분들을 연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public 공간에서, public 공간에서 개발자분들이 바로 다운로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 관리 포털을 이용을 해서 본인이 사용하고자 하는 오픈소스에 대한 부분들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public망에서 승인 전 repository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내려온 repository에 대해서 검토자께서 Black Duck한테 이제 이렇게 스캔을 요청을 하죠. 그러면 스캔된 결과를 확인하신 후에 그 중에서 어, 승인하고자 하는 component들을 선택을 해서 어, 이제 반입 신청을 하, 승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내부망에 있는 repository로 내려오는 구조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승인된 라이브러리들만 어, 개발팀에서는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사용 계획 승인에서부터 해서 이제 운영 배포에 이르는 전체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이고, 어, 크게 이제 자가 검증과 이제 오픈소스에 대한 사용 계획, 그 다음에 공식 점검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가 검증 같은 경우에는 어, 사용 계획을 제출하기 전에 본인들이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조치할 수 있는 가이드들이 있긴, 있으니까 어, 스스로 한번 조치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큰 이상이 없다면 사용 계획서에 제출을 하는 거죠. 그리고 공식 검증 같은 경우에는 사용 계획서에서 누락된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뭐 비오엠 승인이라든지 배포 승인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진행하게 되는 어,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KossWise에 대한 주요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KossWise 첫 화면이고요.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처음 만나보시는 화면이 대시보드고요. 이제 Black Duck에 있는 이런 정보들을 다 에이피아이로 연동을 해갖고 KossWise 포털에서도 보여주는 화면이고요. Notification에 대한 정보, 그리고 top component, top license에 대한 통계, 그리고 Black Duck에서 사용되고 있는 스캔 코드에 대한 총량 같은 것들을 측정해서 에이피아이로 제공을 해주거든요. 연동을 하고 있고요. 각 단계별 승인 반려에 대한 부분들도 통계 화면으로 통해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게시물에 대한 정보 같은 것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의 결제 문서 쪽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비오엠 승인의 요청, 배포 승인 요청, 계획서 승인 요청 이런 구분된 값으로 해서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뭐 클릭하고 들어가게 되면 어, 실제 해당 프로젝트에 대해서 내용들, component, 비오엠 리스트를 볼 수 있는 화면이죠. 바로 연결되고 하단에 보게 되면은 검토자니까 검토 의견 같은 것들 남길 수 있고 각 component별로도 의견을 남기실 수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뭐 반려할 것인지 승인할 것인지에 대한 액션을 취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가검증 쪽에 좀 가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공식적인 점검 요청을 하기 전에 개발자분들이 스스로 본인의 소스 코드라든지 뭐 component 목록 같은 것들을 이제 취합을 해서 점검을 해보는 부분이거든요. 역시 점검을 하게 되면 Black Duck에서 스캔이 돌아간 내역 같은 것들을 이제 같이 연동해서 보이게 되는 부분들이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보안 위협이나 이제 운영 위협에 대한 내용 같은 것들을 함께 보고 설정된 정책에서 위반이 되어 있는 것들은 따로 이렇게 모아볼 수도 있고요. 예. 예, 필터도 있으니까 음, 예를 들어서 뭐 policy violation에 대한 부분들이 있다면 뭐 내용 같은 것들이 있겠죠. 이렇게 해보게 되면 정책 위반한 것들만 또 이렇게 내용 필터에서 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위주로 조치를 이제 하는 형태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프로젝트 공식 검증 쪽도 자가 검증하고 이제 유아이가 좀 비슷한데요. 예, 일단 프로젝트 목록이 보이게 되고요. 내용을 들어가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등록된 프로젝트들이에요. 그래서 클릭하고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단계별로 되어 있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되는데 일 단계가 사용 계획 단계, 그 다음에 이 단계가 비오엠 승인 단계, 배포 검증에 대한 단계, 총 삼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계획 검토 같은 경우에는 제출된 거 보시게 되면은 뭐 이런 내역 같은 것들을 component를 승인해 주세요 라고 해서 이제 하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어 이제 검증 단계에 가게 되면은 실제 비오엠 승인 요청을 한 것들을 하고 스캔 완료된 상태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실 수 있게 되는데, 비오엠 승인 요청한 거 보게 되면은 어 똑같이 아까 자가 검증하고 화면에 이제 유사하죠. 그래서 보게 되면은 정책 위반된 것들만 또 따로 모아서 선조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선조치 탭이 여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게 되면 선조치가 필요한 내역들, 그리고 어 내가 이 선조치에 대한 부분들을 언제 언제 해서 어 조치 완료하겠다라는 계획서를 생성해 갖고 요 계획서 자체를 엑셀로 만들어 주거든요. 밑에 하단에 있는 내역 같은 것들을 포함해서 엑셀 reporting에다가 해주고 이 reporting 파일을 이제 담당자분한테 제출을 하시면 되는 거겠죠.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지문 쪽에 가시게 되면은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 보게 되면은 뭐 아무거나 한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고지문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내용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요 내용 자체를 에이치티엠엘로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요 고지문 부분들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기업에서 요구되는 양식이라든지 또는 항목, 또 뭐 씨에스에스 스타일 이런 것들을 좀 맞춰갖고 커스터마이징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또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프로젝트 비교라는 건 뭐냐면 이제 기존의 계획 단계에서 했던 프로젝트와 프로젝트 중간에 한 프로젝트를 좀 비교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게 되면 어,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비교를 하게 되면 둘 간의 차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새로운 component를 넣었다거나 뭐 다른 버전이 추가됐다거나 다른 버전으로 교체됐다거나 하는 이런 내역 같은 것들을 비교해서 볼 수 있는 이제 기능이고, 이건 역시 Black Duck에서 제공하고 있는 에이피아이를 활용한 겁니다. Repository에서 거꾸로 스캔된 내용들, 그런 것들을 같이 수급을 해서 포털에서 볼 수 있는 내용들이고, 화면 결과에 대한 부분들은 유사합니다. 그 다음에 오픈소스 반입에 대한 부분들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신청할 수 있는 화면이 있거든요. 예, 반입 신청 내역들인데 보게 되면 상태별로 승인한 상태, 뭐 승인 요청한 상태, 임시지정 상태잖아요. 승인 요청한 상태를 한번 클릭해 보게 되면 뭐 이제 어, 승인을 하시고자 하는 이제 검토자께서 내용들을 보시고 아 이거는 뭐 승인하겠다, 반려하겠다 이런 액션들을 취할 수 있고 검토에 대한 의견도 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비오엠 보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내부적으로 Black Duck과 연동이 돼서 스캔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최종 결과를 보시고 뭐 승인할 건지 반려할 건지 내용을 보시면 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반입 오픈소스에 대한 것도 검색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이거는 이제 내부망에 유입되어 있는 오픈소스에 대한 repository 목록이에요. 그래서 그 repository를 직접 에이피아이로 연결해서 한 거니까, 예, 저희 개발 repository에서 지금 현재 반입되어 있는 내용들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 있거든요. component하고 버전에 대한 정보들 여기에만 있다고 한다면 이제 사용해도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여기에 없는 것들만 반입 신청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에스밤에 대한 이제 import 요청도 할 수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뭐 Cyclone디엑스하고 뭐 에스피디엑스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파일로 attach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공급사를 통해서 수급받은 요 에스밤 어, 포맷을 이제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사용 중인 component라고 해서 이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어, 같이 어, Tomcat 쳐볼까요? 네, 이렇게 쳐보게 되면은 어, 지금 Black Duck에 스캔된 전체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해서 그 중에서 이 Apache Tomcat이라는 걸 쓰고 있는 프로젝트가 무엇이냐라는 거를 찾아줍니다. 만약에 로그포제이와 같은 이슈가 생겼을 때 그거를 검색할 때 어, 내부에서 어떤 프로젝트에서 로그포제이를 쓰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바로 찾을 수가 있겠죠. 네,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보안 취약점과 관련된 디비, 예, 이게 knowledge base, Black Duck에서 제공하고 있는 날리지 베이스를 대상으로 해서 이런 코드 같은 것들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 해당 취약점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또 날리지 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오픈소스에 대한 것들을 또 검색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notification에 대한 정보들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내부에서 관리하고 있는 라이센스에 대한 정책 정보 같은 것들을 개발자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픈소스에 대한 사용 현황, 뭐 top component, top license에 대한 내용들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프로젝트 검증 현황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어, 그 외에 이제 뭐 기본적으로 게시물에 대한 관리 같은 것들을 하실 수 있고 시스템 관리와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네. 네, 이상 어, KossWise와 관련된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궁금한 사항 같은 경우에는 연락을 주시게 되면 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